지엠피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엠피는 라미네이팅 기계 그리고 필름 생산업체이죠. 어, 지엠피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엠피, 지엠피 같은 경우 저점이 백육십 원, 백육십 원 저점에서, 어, 상승, 그리고 또다시, 어, 횡보하면서, 어, 그런 모습을 보였고, 또다시 상승, 또다시 조정을 거치는 그런 모습이 지금 나타나고 있네요. 어, 지엠피 같은 경우는 지금 요즘 이제 한창 지금 자산 재평가, 어, 소식이 많이 들로, 들리고 있는데요. 이 바로 이제 자산 재평가, 어, 수혜주로 꼽히는 지엠피인데요. 바로 이제 그 중에 한 종목이죠. 어, 지엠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보유 토지에 대한 자산 재평가 결과 백오십오억 원의 규모의 평가 차익이 발생했다는, 발생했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바로 이제 지엠피가 그날 십칠일, 십칠일날 상한가로 가는, 어, 그런 모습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어, 지엠피 같은 경우 지금 재무구조를 간단하게 살펴보게 된다면 재무구조는, 어, 실적이 상당히 안 좋다라는 모습을 지금 확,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어, 바로 이제 적자가 지속되고 있다라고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또한 이제 부채 비율 높고 유보율이 현저히 떨어지는 그, 그런 모습까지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부채 비율과 유보율이 떨어지는 모습, 어, 이런 모습 꼭 한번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지엠피에 대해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이나 궁금하신 분들은 이천팔 년 주주자료 게시판을 통해서 추가적인 재무구조 확인을 꼭 한번, 어, 확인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엠피 다시 한번 차트를 보겠는데요. 어, 지엠피 같은 경우 지금 바로 이제 직전 고점과 바로 이제 저점, 저점을 이어보고 다시 한번 미드권 라인에 한번 이어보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바로 여기서 이 강한 허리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네요. 어, 이 강한 허리 라인 지지, 지지 라인을 받고 있다 보니까 허리 라인이 깨지지 않으면서 계속 추가 옆으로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다가 바로 이제 거래량이 붙으면서 이 박스권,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이런 강한 흐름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은 바로 이제 그 반등한, 반등으로 인해, 어, 차익 매물이 쏟아지면서 주가가 한 차례 또 빠지는 모습, 어, 그런 모습까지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어, 지금 이 지엠피 같은 경우 이 하층부에서, 하층부에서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어, 일단 지금 지엠피가 지금 아직 박스권, 박스권 지금 이탈하기 전까지인데요. 지금 이 모습이 이탈한다. 이 모습이 이탈하는 모습이 보이면은 어떻게 되죠? 바로 또다시 이 박스권, 박스권 하단 부분까지, 어, 이, 이 부분까지, 어, 나올 수 있는 모습이 예측되기 때문에 일단 이, 이 지금 이 시-, 가격대가 바로 이백사십 원, 이백사십 원인데 이 부분을 이탈한다면, 어, 비중, 비중 축소 오십 퍼센트 비중 축소하시고 나머지 물량으로, 어, 나머지 물량으로 지금 이 강한 허리라인을 지지해줬던 바로 이백 원까지, 이백 원까지 홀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만약에 지금 이게 상승한다면 또다시 박스권, 박스권에 대한 지지력을 행사하고 또다시 상승한다면은 또다시 박스권에서 놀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상승한다면 바로 이 부분, 여기까지는 또다시 등락을 거듭하는, 어, 박스권, 어, 매, 여기서 또다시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이런 모습이 나오기 때문에 어, 상승한다면 바로 또다시 어, 삼백십오 원, 삼백십오 원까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봐서는 또다시 삼백십오 원에서 밀리는 모습 나타난다면 이 부분에서 또다시, 어, 비중 축소 일단 수익 실현 하셔야 되겠죠. 오십 퍼센트 수익 실현 하시고, 어, 나머지 물량으로, 나머지 물량으로 이제 대응 전략, 어, 하셔야 되겠죠. 어, 지엠피 종목 분석이었습니다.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여러분이 백 퍼센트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카페에 오셔가지고 좌측 게시판에 찾아보시면 고수대기 공부방 게시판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초보 동영상 강의 그리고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들어가 보시면 급등주의 열 가지 전제 조건의 비밀, 그리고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등 기법에 관련된 강의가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씨씨 동영상 분석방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회원님들이 장중에 의뢰하시는 종목에 관해서 저희가 유씨씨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회원 주식 추천방에서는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수많은 제야의 고수님들이 추천을 해주시고 또한 장중에 리딩 그리고 마지막에 에이에스까지 철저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증권 카페 증권정보 채널에서는 백 퍼센트 무료 카페이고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으심에 있어가지고 전혀 부담감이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증권정보 채널 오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